안동시는 불교와 유교 또 민속적 문화유산을 모두 가졌고요. 세계유산 3대 카테고리를 모두 보유했습니다. 그렇다면 외국과 다른 이 안동시만의 차별성이라는 게 있을까요?
사실은 뭐 하회마을만 좀 예로 들어도요. 이게 한 카테고리 카테고리 카테고리마다 이게 등재되는 게 만만치 않은 일들이거든요.
네.
보면 어느 분야든 2, 3년의 준비 기간으로 거의 불가능하고요. 적게는 5, 6년씩, 많게는 10년씩 이렇게 걸리는 이것들을 통해서 세계 카테고리 분야를 하회마을이 다 넘었다는 얘기는 세계 어떤 그 모든 유산 정책에 대한 집적지가 하회마을이라는 의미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지역에서 이렇게 그 유산을 바라보는 제 개인 입장에서 보면 우리 지역의 유산이 좀 다른 데하고 좀 상당한 좀 차별성이 있는 게요. 이게 하회마을이 가지고 있는 세계로부터 인정받은 가장 중요한 어떤 그 특출난 가치는 같은 성실을 이룬 마을이 이렇게 500년 동안 굉장히 체계적이고 합리적으로 이렇게 하나의 문화 생태계를 가지고 지속되어 온 가장 세계적으로 모범되는 케이스라는 의미로 보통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자연경관이 가지고 있는 것과 사람이 사는 경관 지역이 굉장히 잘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이런 어떤 그 두 가지 이유가 통용이 됐는데요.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면 500년 동성마을이 계속 유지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면 그네들의 정신가치를 계속 유지하기 위한 노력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정신가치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들은 굉장히 많은 기록들을 통해서 이렇게 이루어져 왔는데 그런 기록들이 지금 다 세계기록에서 등재가 되었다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한 마을이 500년 동안 이루어지다 보면 신분적으로 이렇게 좀 차별이 있을 수밖에 없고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는데 이런 신분 구조를 잘 합치면서 어떤 그 조화롭게 살려고 한 노력들, 이런 것들이 사실은 탈춤이나 이런 것들로 표현됐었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이번에 무형유산으로까지 등재가 되는 이런 케이스들이거든요. 그러면 하나의 OUV를 기록유산과 또 무형유산이 같이 이렇게 보증해주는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진 굉장히 독특한 유산들이에요. 그리고 가치value가 이렇게 하나로 엮여 있고요.
네.
근데 이런 유산들은 사실은 하회마을만 그런 게 아니고 도산서원도 그렇고 병산서원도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고민해야 될 건 뭐냐면 카테고리로 진행되어 온 어떤 그 유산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좀 넘어서 우리가 하회마을이 포괄적으로 좀 바라봐야 되는 거죠. 아, 사람의 삶이 살고 있던 이 마을 자체가 세계유산이지만 그 속에서 그들의 어떤 그 정신을 지켜왔던 기록이라든지 그들의 문화를 어떤 방식으로 유지시키는지가 결국은 세계유산의 하회마을을 계속 유지시키는 방법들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고민들을 지금은 시작해야 될 시점이라는 의미가 사실 이번 하회마을 등재가 갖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1+2 같은 선물 같은 개념이네요.
지역의 주민들도 우리 하회가 도대체 어떤 가치를 갖고서 지정이 됐을까 하는 게 굉장히 궁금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한편으로는 이 다른 데는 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되고 나면 경제적인 어떤 효과도 커지고 이러는데 우리는 그런 것도 없고, 이게 그러면 우리 지역이 주는 유산의 어떤 가치는 뭘까, 이렇게 굉장히 많은 의문을 사실 가지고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여왕도 다녀가시고 또 우리 부시 부자도 이렇게 다녀가시고 한 거는 물론 그만한 가치가 있는데 그게 뭘까요 하고 이렇게 봤을 때는 보여지는 것보다는 보여지지 않는 우리 유산 속에 있는 그 어떤 무형의 가치, 즉 뭐 저희들은 인문학 가치에 기반을 둔 가치가 인정돼서 이것이 유네스코에 등재되는 걸로 인정을 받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차별성은 분명한 것 같은 게 제가 그 대학을 다닐 때 답사 코스가 떠올랐거든요. <laughs> 이 답사를 오면 이 하회마을 왔다가 도산서원 갔다가 그다음에 국학진흥원을 들렀다가 봉정사를 갔다가 돌아갑니다. 1박 2일. 하회마을에 가서 뭘 봤냐면 이게 500년 동안 유지되다 보니까 이 건물이 지어진 연도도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면 문의 높낮이, 담의 높낮이에 따라서 당시에 사대부들과 평민들 사이에 그러니까 얼마나 간극이 있었고 신분 격차가 있었고 이런 것들을 한 곳에서 다 볼 수 있고, 그리고 이걸 유지했던 유교라고 하는 것들이 국학진흥원 가서 보고 이 도산서원에서 공부했고, 이게 한 군데에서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데 지금 떠오른 건 뭐냐면 하회마을이나 도산서원이나 데이트하러 오거나 사진 찍으러 오는 사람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죠.
예.
아무래도 안 가게.
그 생각이 났습니다.
<laughs> 아.